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주명리 조선왕조실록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환국정치 두 번째 이야기, 드라마 환국정치의 주인공 숙종의 여인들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극을 다루는데 가장 많이 다뤄진 그 시대가 바로 이 시대가 좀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희빈장씨, 우리는 뭐 장희빈이라고 많이 알고 있죠. 그리고 이제 숙빈최씨, 드라마 동이의 이제 그 주인공입니다. 그 숙종에서 이제 그 영조로 이어지는 요 시기에 관한 드라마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만큼 드라마틱한 어떤 이런 얘기가 많았던 거라는 거죠. 환국정치라고 해서 조선시대판 여야 관계의 어떤 이런 그 변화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환국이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국정을 운영하는 정치 세력이 바뀌는 걸 뜻해요. 이거를 이제 오늘날 같은 경우는 선거라고 하는 대의제를 통해 가지고 민심을 확인하고 민심의 결과에 따라서 권력이 바뀌는 이런 모양이 되는데, 조선시대 같은 경우는 그 대의제 민주주의 국가가 아니니까 그때의 민심은 누굴까요? 왕의 마음이었던 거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왕이 지 멋대로 바꿀 수 있습니까? 이 유교, 뭐 성리학에서는 가장 중요시하는 이런 어떤 정치가 뭐냐면 이 제왕, 즉 군주의 덕목이죠. 좀 성인 같은 군주여야 된다라고 얘기했고, 그렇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었던 거죠. 그런데 이 숙종이라고 하는 임금은 워낙 사주가 자기 중심적이었습니다. 굉장히 좀 강경했고, 좀 이런 힘들이 당시에 좀 이렇게 국력을 조금 더 확대를 시키고 세계로 눈을 돌려가지고 자기 힘을 쓰기보다는 좀 안에서의 어쨌든 이 정치적인 싸움 쪽으로 많이 이게 좀 돌아갔어요. 그러면서 이제 자기는 굉장히 오래 살면서 오랫동안 이 왕권을 좀 누리긴 했지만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정치적 사건들이 좀 일어납니다. 그게 뭐예요? 정치적 혼란이 일어나게 되는 거고, 그렇게 정치가 혼란스러우면 고통을 받는 건 당연히 백성들이죠. 예송 논쟁이 격화됐던 2차 예송 그 즈음에 경신대기근이라고 하는 이제 그 유례없는 재해를 맞아가지고 백성들의 삶이 굉장히 피폐해졌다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실제로 이 숙종시대에도 을병대기근이라고 또 엄청난 대기근이 또 일어났습니다. 이 17세기 그 당시 지구가 일종의 좀 소빙하기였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제 굉장히 많은 재해들이 좀 일어나고 이랬는데, 이 숙종 때 일어났던 을병대기근도 이 경신대기근 못지않게 어마어마한 기근이어가지고 당시 인구가 거의 한 140만, 150만 가까이가 아사를 했다고 하는데, 그게 당시 조선 인구의 거의 20%에 육박하는 그런 수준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는 하도 이 조선의 그 아사자가 많고 심각해가지고 청나라에서 원조까지 받았다고 그래요. 근데 바로 그때 당시에 조정이라고 하는 데서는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바로 이러한 환국정치라는 게 일어난 거예요. 세 번의 이제 환국이 있습니다. 이 숙종대. 첫째가 뭐냐면 경신환국입니다. 이거는 뭐냐면 당시에 이제 집권 세력은 이 남인이었는데요. 그 남인 정권이 서인 정권으로 바뀌는 그게 바로 경신환국이고요. 두 번째는 기사환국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뭐예요? 당연히 서인들이 정권을 잡고 있을 때니까 이 정권이 다시 남인한테 넘어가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일어난 게 바로 이 갑술환국이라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다시 그 남인 정권이 밀려나고 서인 정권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여인들이 등장해요. 하나씩. 경신환국에서 이제 나타난 여인은 바로 이 인현왕후입니다. 이분이 이제 사실은 숙종의 이제 그 정식 왕비죠. 그리고 기사환국 때 그 유명한 희빈장씨, 장희빈이 되는 거고요. 마지막 이제 갑술환국 요 시기에 등장하는 여인이 바로 이 숙빈 최씨입니다. 특히 요 기사환국과 갑술환국이라고 하는 요 두 번의 이 환국 과정에는 이른바 공작정치라는 <laughs> 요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게 공작정치가 드러났다는 건 뭐예요? 이 환국의 과정이 굉장히 피바람이 부는, 이게 단순하게 권력 너 먹고 나 먹고 이양하고 이런 게 아니라 죽이고 죽이는 정치 투쟁이 막 벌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결국은 이제 이 갑술환국을 통해서 남인은 완전히 다 이제 싹이 다 잘립니다. 이 이전에 그 이제 붕당 과정에서도 그 서인과 이 북인, 뭐 그 다음에 또 남인 이렇게 될 때 북인이 완전히 씨가 말랐잖아요. 이 과정에서 또 남인이라고 하는 정치 세력이 씨가 마르게 돼요. 왜 이렇게 당쟁이 당시에 이렇게 살벌해졌는가? 그때는 항상 관직이라고 하는 자리가 제한돼 있었어요. 그런데 병자호란 이후에는 일종의 평화로운 시기를 맞게 되는 거거든요. 할 일도 많아지고 이러니까 인재를 많이 등용해야 되는데 관직은 제한돼 있고, 근데 이제 과거 같은 걸 많이 볼 거 아니에요? 근데 이 과거가 남발이 됩니다. 정기적으로 이렇게 정규적으로 치르는 이런 그 과거뿐만이 아니라 이게 다양한 이름으로 해가지고 무슨 뭐 왕이 무슨 뭐 환감을 맞았다 뭐 하면 또 이게 뭐 그거 기념해서 이 과거하고, 왜 그러겠어요? 내 가문, 내 당파의 사람을 관직에 내보내려고 그렇게 많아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게 아주 피 떨리게 싸우는 게 되는 거예요. 저놈들을 죽여야지 내 가문이 또 내 당파가 들어간다. 이러면서 싸움이 격해지는 거예요. 그게 이 좀 배경이 되는 건데, 요때 등장하는 세 명의 여인과 이 숙종의 또 이런 명리학적 관계가 아주 묘하게 또 재밌어요. 결국 이제 얘기를 하면요, 이 세 분들은 다 동시대에 살았던 분들이고 다 이 그 환국 과정에서 역할을 한 겁니다. 숙종이 이 여자들의 치맛자락에 휘둘리는 게 아니라 거꾸로 숙종이 이 여자들을 이용한 거예요. 자기 정치에. 그랬던 건데 이 명리학 관계가 되게 재밌어요. 먼저 인현왕후를 보면요, 1667년 4월 23일 생입니다. 그래서 정미, 을사, 정묘 이렇게 나옵니다. 예쁘죠?
알록달록. 그러니까 늘 말씀드리지만 목과 화의 이가 이렇게 많은 거, 이건 목과 화는 서로 통명을 해서 밝고 명랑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게다가 월주가 뭡니까? 을사라고 하는 상관격의 사주입니다. 총명한 여자예요. 밝고 이랬던 분이다. 희빈장씨, 장희빈은 또 어떻습니까? 자, 1659년 9월 19일이기 때문에 기해, 갑술, 정축 이렇게 나옵니다. 일간이 정화이고 옆에 갑목이라고 하는 이 목이 서로 통명하고 있는 모양이죠. 그리고 이 갑목이 정화한테는 정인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는. 전체적으로 이게 사주를 보면은 토의 기운이 많죠. 그래서 이게 화생토하니까 뭐예요? 내가 도와주는 오행이니까 식신 상관이 되는 거죠. 역시 식사의 기운이 밝은 이런 모양입니다. 근데 특징이 하나 있어요. 여기는. 뭐예요? 정축의 백호살이고 갑술도 백호살이에요. 즉 자기 사주에서 이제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일주와 월주가 다 백호살의 기운이 있으니까 에너지가 어마어마한, 역시 밝은 아마 이런 어떤 성향에다가 에너지가 굉장히 많은 기질의 사람인데, 백호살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꼭 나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에너지가 넘치면 에너지를 어떻게 해야 돼요? 표출을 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이 표출이 잘 안 될 때, 또 왜 이 표출이 왜곡될 때는 그게 액운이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그게 이제 암시가 되는 거죠. 이게 월과 일이라고 하는 바로 나의 자리에 있다 보니까 뭔가의 평지풍파가 많을 것이다. 이 사주대로 살았던 여인이 아닌가. 자, 마지막 동의로 알려져 있는 이 숙빈 최씨. 결국 마침내 승리하리라가 바로 이 숙빈 최씨가 된 겁니다. 근데 앞에 두 여자하고 다르게 이 숙빈 최씨는 어떤 사람입니까? 무술의 출신이란 말이에요. 이게 이제 뒤에 이 숙빈 최씨의 아들이 누구예요? 숙종왕 사이 나오네. 걔가 바로 영조가 되거든요. 근데 숙빈 최씨는 무술이에요. 정말 이거는 뭐예요? 그 뭐 개천에서 용이 나는 이런 이제 신분의 어떤 이제 지위의 상승인데, 자, 1670년 11월 6일 해가지고 지금 사주가 이렇게 나와요. 일주가 김이라고 해서 태조 이성계와 같은 간여지동의 일주죠. 토로 이루어진. 게다가 토기가 많죠. 월지가 자수라고 해가지고 토극수, 내가 눌러버리는 거니까 재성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고집, 자기 주관 이 굉장히 강한 동시에 이것도 편재란 말이에요. 무엇인가를 소유하려고 하는 욕망이 굉장히 강했던 여인인 거예요. 숙빈 최씨가 뭔가 좀 이렇게 약자이다 보니까, 즉 무술이면 약자니까 그 약자에서 왕비가 된다라고 하는 이런 어떤 신데렐라 어떤 이런 이 스토리가 들어가니까 굉장히 사람들이 숙빈 최씨가 좋은 사람, 이쁜 사람 이렇게 좀 이미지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이 사주 세 분의 어떤 사주를 놓고 봤을 때 가장 좀 뭐라고 할까, 독종이 누구냐? 저는 숙빈 최씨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인현왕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본인 자신이 개입한 게 아니라 그 앞서 말씀드린 이제 허목이라고 하는 당시 남인의 영수가 이제 그 천막 사건 이걸로 해가지고 이제 숙종이 이제 남인을 몰아내고 이 그 서인들로 이걸 해야겠다라고 할 때 그때 그 왕비가 된 분이에요. 이렇게 된 분인데, 이제 장희빈 같은 경우는 당시 이제 좀 이렇게 중인 출신의 딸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후궁으로 들어왔다가 이제 숙종한테 이게 뛰어가지고 자기 이제 왕비 해달라고 또 인현왕후를 폐선시켜서 내쫓고 이제 자기가 이제 왕비가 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과정에서 이거를 극력하게 반대했던 세력이 누구예요? 그게 바로 서인 노론입니다. 그래서 송시열이 죽어도 아니되옵니다, 죽어도 아니되옵니다 해가지고 결국 이제 귀양을 가게 되고 사해까지 받게 되는 사건이 되는 건데, 바로 이때 이제 이 장희빈을 숙종의 눈에 들게 한 이 공작을 누가 했냐? 이걸 남인들과 당시 이제 소론이라고 하는 이 세력이 했다라고 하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당시 이제 노론과 소론이 나눠지게 되는데, 그 나눠지게 된 게 뭐라고 그랬어요? 이 남인에 대한 태도를 갖고, 그러니까 남인을 강경하게 전부 다 싹쓸이해야 된다. 이게 이제 뭐냐면 나이든 꼰대 그룹이라는 이제 노론이었던 거고, 이제 젊은 그룹이 이제 소론이 되는 거죠. 거기에는 이제 송시열하고 또 이제 윤선도, 윤증이라고 하는 이 부자, 뭐 이들의 또 이제 또 오래된 악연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쨌든 그러면서 이제 이 희빈장 씨가 이제 딱 권세를 누리는 이걸 하는데, 이게 바로 이제 기사 환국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다음에 다시 이제 또 서인들이 또 공작 정치를 또 핀다고 하죠. 바로 이제 이 무수리 숙빈 최씨를 갖다가 이제 궁에 들여가지고 계속 숙종이 눈에 띄게 해가지고, 이 과정에서 얘기가 뭡니까? 희빈장 씨가 저 인현왕후가 죽어야 되는데, 죽어야지 자기가 이제 확실하게 왕비 지위를 누리는데, 안 하니까 이제 희빈장 씨가 몰래 이렇게 주술적으로 빨리 죽어라, 빨리 죽어라 이런 거를 했는데, 그거를 숙빈 최 씨가 숙종한테 고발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장희빈 내쫓고 인현왕후 다시 돌아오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숙빈 최 씨를 갖다가 이제 비누를 하고, 이게 바로 마지막 갑술 환국이고, 이 과정에서 남인들을 작살내버리는 거죠. 자, 그런데 이들의 관계가 어떤가 한번 보자고요. 먼저 일간으로 놓고 보면요, 일간이 신금이죠. 그런데 인현왕후와 희빈장 씨는 일간이 두 분 다 정화죠. 그러니까 이 관계가 어떻게 돼요? 화, 극, 금이 돼버리죠. 즉 일간에서는 두 명의 이제 그 이 여인들이 숙종을 누르는 모양이 되는 거예요. 숙빈 최씨는 일간이 기토니까 토생금에서 자기를 살려주는 그런 또 이 일간이 되는 거죠. 이게 참 묘해요. 자, 그리고 띠에서 보면요, 인현왕후는 미토, 양띠니까 해묘미에서 목의 운동을 하고, 희빈장 씨도 해수, 돼지띠니까 해묘미에서 목의 운동을 하는 띠가 되는데, 우리 숙종은 뭐예요? 축, 금목 상쟁의 싸움이 되는 거죠. 나부몽에서는 어떻게 돼요? 숙종이 토극수로 해서 인현왕후를 극하는 모양이죠. 그리고 여기서는 거꾸로 희빈장 씨가 목극 토로 해서 이 숙종이 그걸 당하는 모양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인현왕후와 희빈장 씨와는 일간 띠, 이 나부모양에서 이렇게 서로 이게 극하는 이런 모양들이 이렇게 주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딱 봐도 목화 목화니까 금의 기운이 많은 숙종한테는 뭐예요? 반대의 기운이죠. 그러니까 기질의 차이가 있고 반대가 되는 거니까 이게 잘 쓰면은 보완적인 게 되는 거고, 다르게 얘기를 하면 이게 싸우게 되는 거예요.
어떤 걸 취할 건지는 자기 마음의 문제인 거죠. 자, 그런데 숙빈 최씨는 일간에선 생을 한다고 그랬어요. 자, 띠가 어때요? 자, 인오술이니까 이게 화극금이 되는 게 아니라 화토동법에 따라서 인오술은 이 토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술이 이 사유쪽 금을 도와주는 모양이 된다. 그래서 이 그룹 자체가 윗그룹이 된다. 해서 이 술이 뭐냐면 반안살이 돼요. 반안살. 숙종한테는 숙빈 최씨가 반안살이라고 해서 내가 타고 오르는 말 안장이 되는 거예요. 자, 이건 또 어때요? 이 나부모행은 차천금이라고 해서 금이니까 토생금에서 도와주는 모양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남 무수리에서 어느 날 갑자기 딱 왕비가 돼버리는, 그리고 실제 또 왕의 또 어머니가 돼버리는 신데렐라가 되는 거죠. 참 묘한 것 같아요. 이 속에 담겨져 있는 숙종의 어떤 기질, 그 다음에 당시의 그 복잡한 정치적 관계, 이면에 또 이들의 운명적, 명리적 이런 관계가 숨어 있다는 것, 이런 것들이 근데 순전히 우연일까? 어쨌든 이런 이제 과정 속에서 인현왕후 같은 경우는 자식을 못 낳습니다. 그런데 희빈장 씨와 숙빈장 씨는 똑똑이 같은 애기들을 낳아요. 그게 누구냐? 희빈장 씨에서 나온 애가 누구냐면 바로 이게 경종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숙빈 최 씨가 낳은 애가 누구냐면 이게 바로 영조가 되는 겁니다. 사실 경종과 영조, 원래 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이제 이 세습이 됩니까? 아들한테 가잖아요. 아들한테. 근데 이제 조선에 보면은 아들한테 가지 않고 정종이 그 태종 이방원한테 이렇게 그 동생한테 넘겨줬죠. 소현세자가 죽게 되면서 이 봉림대군 자기 동생이 이제 왕위를 받는 또 하나의 케이스가 바로 이 경종에서 영조로 왕위가 넘어가는 거거든요. 이런 그 경종과 영조 이 시기에 또 이 권력 교체 과정이 또 조선에서는 아주 피바람을 부는 또 시기였어요. 다음 시간에는 경종에서 영조로 넘어가는 이런 권력이 교체되는 그 과정의 이야기를 가지고 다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고 오늘 얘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